과거 사회주의 혁명조직의 핵심 멤버가 대한민국의 판사로 활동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임명될 가능성이 있다면? 오늘 우리는 마은혁 판사에 대한 충격적인 과거와 논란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마은혁의 어린 시절. 마은혁 판사는 천구백육십삼 년 강원도 고성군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서울대학교 정치학과에 입학하고 천구백팔십사 년 육군에 입대해 천구백팔십육 년 병장으로 만기 전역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의 인생은 평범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대학 시절 그의 삶은 급격히 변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그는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신봉하는 사회주의 혁명조직 인민노련의 창립 멤버로 활동하게 됩니다. 인민노련이란 조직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하고 사회주의 노동자 혁명을 목표로 하는 조직이었습니다. 인민노련은 단순한 학생운동 조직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공산당 선언을 가르치며 노동자들에게 사회주의 혁명을 선동했습니다. 마은혁은 특히 이론교육과 선전 부문의 역할을 최전선에서 했습니다. 그러다 결정적으로 기관지 사회주의자를 발행하여 전국적으로 마르크스 레닌주의 혁명론을 퍼뜨렸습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팔십구 년 공안당국이 조직을 추적하기 시작했고 인민노련 주요 지도부가 검거되었습니다. 그러나 마은혁은 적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후에도 진보정당 창당과 정책 연구를 지속하며 사회주의 이념을 실천했습니다. 국가보안법 위반 판사. 그런데 김영삼 정권 때부터 정권 첫 해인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대법원은 국가보안법 위반 전력이 있는 사법시험 합격자도 판사로 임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 마은혁은 판사가 되는데 성공합니다. 그러자 위법행위를 한 범법 판사들이 임용되면서 당시 서울중앙지법의 이천 명이 넘는 판사들의 대부분이 크게 좌경화되었습니다. 당시 시대의 분위기는 검찰의 전교조 삼백오십여 명을 고발한 결과 수사관 대부분이 전교조 편에서 조사를 했고 심지어 전교조와 싸워 승산이 없다며 고발을 취하하자고 말하는 수사관도 있었습니다. 검찰들의 분위기에 경찰 수사관들은 좌익검사가 많아 전교조 문제를 고발해봐야 불기소 처분된다며 조사를 꺼려했고 검사들은 좌익 판사가 많아 기각된다며 수사를 꺼려했습니다. 마은혁은 판사가 된 뒤에도 좌경화된 판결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좌경화 판결의 연속. 마은혁 판사는 폭력을 저지른 정치인과 같은 당 후원회에 참석 후 공고기각 판결을 내렸으며 이명박 시대 공무원 촛불 집회 선동 혐의자의 구속을 기각하고 극좌 성향 정치인 노회찬에게 후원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또 영화 청년경찰에서 조선족 동포들을 범죄 집단으로 그렸다며 조선족 측 편을 들며 한국인 청년경찰 영화 제작사 측의 사과와 재발 방지를 권고한 재판장이기도 합니다. 이에 대한민국 사법부가 특정 정치 세력과 유착하고 있다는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극좌 사조직 우리법 연구회 출신 마은혁 판사는 대한민국 법조계에서 우리법 연구회라는 극좌 성향 판사 모임에 가입하며 점점 논란의 중심으로 떠오릅니다. 이것은 사조직이며 정치적 판결로 현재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사법부 내 특정 이념을 강화한다는 논란으로 이천십 해체되었지만 문재인 정부 시기에 우리법 연구회 출신 법조인들이 법원 검찰의 요직을 장악했습니다. 현재 윤석열 탄핵 재판의 헌법재판관 중 세 명이 우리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마치는 말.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재판을 담당할 판사로 민주당은 마은혁을 이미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도 마은혁 임명을 미루는 것은 위헌이다라며 대통령 대행을 압박하여 마은혁 임명을 서두르기 위해 자기들끼리 재판까지 하고 있습니다. 현재 스물 건이 넘는 장관 탄핵 심판은 미뤄두고 윤석열 탄핵재판관 임명은 서두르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판결이 나게 되면 마은혁을 판사로 바로 뽑아야 합니다. 과거 국가를 뒤엎기 위한 사회주의 혁명조직 핵심 멤버였던 인물이 대한민국 대통령의 헌법재판소 판사로 임명된다는 것이며 이렇게 된다면 좌파 판사 여섯 명, 중도 판사 세 명으로 대통령이 어떤 증언을 하던 탄핵 판결 확정입니다.
재판관의 숫자와 원리에 대해선 대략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풀 아홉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섯 명이 합치하면 탄핵입니다. 현재는 여덟 명밖에 없으며 한 명을 임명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구성인원을 보면 좌파 측 다섯 명, 중도 두 명, 보수 한 명인 상황인데 마은혁이 임명되면 육 대 삼으로 탄핵이 거의 확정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재판관의 임기가 끝나가는 문재인이 임명하고 이재명과 재판 동기인 문형배는 시간이 지나가면 본인이 다른 재판관으로 변경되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 참여하기 위해 연장을 요청했습니다. 또 좌파 이화여대 차은경 판사는 윤석열 대통령을 불법 구속했으며 윤석열 대통령의 확실한 탄핵을 위해 헌법재판관의 마지막 멤버를 극좌 성향의 마은혁 판사로 채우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법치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대로면 짜여진 시나리오대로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될 것입니다. 전한길 선생님은 말합니다.
한 시간 내내 눈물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그들이 두려워할 것은 국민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대통령도 갇혀있고 국무총리도 없고 지금 우리 살리는 것은 바로 국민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라 했지 않습니까? 국민 여러분, 이공삼공 세대 여러분, 이번 주말에는 부산역 광장에서 백만 명이 모여서 절대 대통령 탄핵시키면 안 된다. 대한민국 무너진다. 그럼 다시 대통령 살려놓고 정상 직무 복귀시키면 안 돼. 그때 가서 비판하든 지지하든 그거는 자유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좌든 우든 그걸 따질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다 살려놓고 이대로 놔두고 대한민국 정치, 경제, 사회 갈등 모든 것이 무너져갈 것입니다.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진정으로 제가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휴머니스트였습니다.